sm3 LE, 옛날에 레오 사양입니다. 얘가. 우리 또 군인 하사관 출신이 멀리서 오셔서 저희 회사에 또 이렇게 예약을 해주셨네요. 아까 사진 보시겠지만은 직물 시트로 되어 있었어요. LE 사양은. 그래서 도어 트림도 이렇게 깨끗하게 시공해 드렸고요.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장착을 하셨어요. 리셋 기능 들어간 겁니다. 이렇게 6단짜리고요. 가죽 시트도 1, 2열 이렇게 초코색으로 하셨어요. 자, 통풍 시트 시연해 주세요. 바람이 올라올 겁니다. 네, 이렇게 통풍 시트 올라오고 있죠, 바람이. 이렇게. 예, 아주 여름에 시원하게 타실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장착해 드렸습니다.